끔찍한 흉조 멀키트와 교전에 앞서 안개 들어가기 전 옆쪽에 마술사 로지에를 불러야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인벤토리에 뼈가루를 장착해야 하는데 무조건 임프의 뼈가루로 가십시오. 왜냐하면 늑대새끼 세 마리는 근접 데미지가 강한 멀키트 앞에서 아이스크림 마냥 녹아버리니까요. 고로 원거리 공격이 가능한 임프가 진리입니다. 마술사를 무조건 지키려고 사수해야 합니다. 내 캐릭보다 딜을 더 잘 넣는 협력자이기에 막고 있으면 날 때려달라고 계속 공격하셔야 합니다. 공격하다 보면 스턴에 걸리게 되는데 동료들을 지켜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. 큰 데미지를 받더라도 뒤로 빠지고 충분히 물약 먹을 시간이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공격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보스가 스턴에 걸리게 될 때 절대 패링하시면 안됩니다. 패링 중 나머지 동료들의 데미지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엄청 손해라는 사실. 이렇게 하다 보면 마술사가 죽게 되는 시점 에너지가 굉장히 적게 남아있는데 내 나머지 동료 임프를 공격하려 하면 또다시 그들을 지키고, 그러다 보면 마치 같은 과 여자 선배한테 뭐해? 라는 문자 받은 것 마냥 큰 환희를 느끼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